정말 우리 루미 시리즈의 따끈따끈한 신제품 레이아웃이죠.
음, 음, 음.
정말 두 가지 버전으로 지금 만나봤는데요.
네, 네.
쉘터와 엔트리 가격만 또 남겨놓고 있습니다.
음. 아, 네. 가격 알려드려야 되죠?
Refresh your life. 자연이 주는 쉼 속으로. 안녕하세요. 판다카라반의 이현입니다. 저희가 항상 송도국제 캠핑장을 배경으로 해서 촬영을 항상 했는데요. 오늘은 캠핑장이 아닌 약간 생소한 공장으로 와 있습니다. 이곳은 파주에 위치한 저희 판다카라반 공장인데요. 이곳에서 바로 우리 루미 제품들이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셔도 루미 제품들이 정말 한눈에 정말 많이 보이시죠? 원하시면 고르셔서 다 타시면 됩니다. 오늘은 저희가 송도가 아닌 공장에서 인사를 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루미가 신제품이 출시가 됐습니다. 무려 두 가지 라인업 신제품이 런칭이 됐는데요. 바로 루미 쉘터와 루미 엔트리가 출시가 됐습니다. 신제품 런칭에 더불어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제품 오늘 한번 디테일하게 대표님 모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판다카라반의 남주윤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또 송도가 아닌 파주 공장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네. 네, 저희 루미를 제작하고 있는 공장으로 여러분들을 모셨습니다. 네, 루미 베스트셀러인 거 아시죠? 네, 여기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럼요. <laughs> 공장이니만큼 다소 소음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은 조금 양해를 구하고요.
네.
영상 시청에 앞서 우리 뭐부터 해야 되죠, 대표님?
시청에 앞서서요? 아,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네, 아무래도 공장이다 보니까 또 저희 뒤에는 이렇게 루미 제품들이 진짜 많이 있네요.
네, 네. 루미는 3년 전부터 계속 베스트셀러 유지하고 있어요. 저희 판다카라반에서는 제일 많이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공장 안에도 루미가 가득 있습니다.
네, 그런데 또 더불어 오늘 또 신제품 런칭을 또 했다는 소식이 이렇게 뜨끈뜨끈하게 왔습니다.
<laughs> 루미가 베스트셀러이다 보니까 루미를 통해서, 루미의 라인업을 통해서 조금 더 다른 서비스를 드릴 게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우리 모아 쉘터 있었잖아요.
그럼요.
네, 루미 쉘터를 저희가 첫 선을 보이게 됐습니다.
오, 더 기대가 되는데요.
네.
정말 한눈에 봐도 딱 매력적으로 있는 이 전면창.
<laughs> 아, 네.
이게 바로 모아 쉘터 맞죠?
아니요, 루미 쉘터.
아,
<laughs> 아, 네.
루미 쉘터 맞죠?
네, 맞습니다.
<laughs>
저희 모아 쉘터도 이렇게 큰 창이 있었잖아요. 네, 루미 쉘터도 이렇게 전면에 큰 픽스 창을 놓아서 Refresh your life. 자연이 주는 쉼 속으로, 네, 그렇게 자연을 안에서 만끽하실 수 있게끔 픽스창을 저렇게 크게 전면창을 놓았습니다.
쉼 외부 소재부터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그럼 기존 루미 제품과 외부 소재 동일할까요?
아, 네. 그 기존 제품하고 내부, 외부 소재, 단열, 눈에 보이지 않는 단열, 바닥 하부 채시 트레일러, 뭐 전부 다 동일합니다. 다만 루미 쉘터, 또 좀 말씀드릴 조금 이따 출시될 루미 엔트리, 이 두 가지 모델은 우리가 루미 7500은 이렇게 카라반 형태였잖아요.
그쵸.
네, 앞에가 차 모양 형태로 되어 있는데 우리 루미 쉘터와 루미 엔트리는 하우스형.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반듯하게 올라가서 끝에 알을 딱 줬죠. 예, 예쁘게 디자인하게 알을 딱 이렇게 줘서 하우스형으로 제작이 됐어요. 그것 말고는 모든 자재, 소재, 재질은 루미 7500과 동일합니다.
지금 전면부에 있는 픽스창, 창이 커서 사계절 내내 정말 약간 풍경 보는 액자처럼 너무 감상하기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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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단열, 우리 판다 카라반은 뭐 걱정 없겠죠?
그쵸? <laughs> 네, 걱정, 그 질문 하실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근데 판다카라반 단열에 대해서는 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이중 폐어 유리로 했고요. 아르곤 가스 들어가 있어서 유리 두께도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단열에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 걱정 마시고요. 다만 한겨울에 약간의 결로는 낄 수 있어요. 그거는 우리 집에서도 아파트 베란다에서도 약간의 결로가 있잖아요.
그쵸. 네.
그 정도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딱 A-프레임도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A-프레임. 우리 그 루미 쉘터는 기본적으로는 카라반 형태로 제작이 됐어요.
네.
근데 나는 카라반 필요 없어요. 바퀴 필요 없고 그냥 그대로 낮게 앉혀주셔도 돼요 라고 하면 충분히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요 첫 녀석, 처음 뽐을 내고 있는 요 녀석은 카라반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A-프레임으로 되어 있죠. 실제 견인해서 끌면 끌립니다. 다만 도로는 나갈 수 없어요. 왜냐면 그렇지.
<laughs> 네.
<laughs> 폭이 3m나 돼요. 도로주행은 2.4m 이상은 안 되거든요.
네.
그리고 제작할 때 당시에 뭐 브레이크 시스템이나 그 등화 장치나 이런 것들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넣고 제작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도로는 못 나가지만 이렇게 충분히 이동은 가능합니다. 루미 7500과 똑같습니다.
네. 말 그대로 동쪽 보다가 풍경이 조금 지루해졌다 싶으면은 서쪽으로 이동하고 남쪽으로 이동하고 옮길 수 있겠네요.
네, 그럴 수도 있고요. 또 장점은 카라반형이든 모듈형이든, 그러니까 바퀴가 있든 없든 간에 내가 뭐 A라는 지역에 놓고 생활을 하시다가 뭐 그 땅에 문제가 있거나 뭐 판매를 하셨거나 그랬을 때 이걸 옮겨야 되겠다라고 하면 충분히 다른 곳으로 옮길 수도 있고요.
시공, 그러니까 현장에서 시공하지 않습니다. 저희 그 판다카라반의 모든 제품들은 공장에서 만들어서 출고가 되거든요. 어떤 장점이 있냐면 내가 이 땅을 팔려고 내놨어요. 팔려고 내놨는데 다른 분이 살려고 하는데 내가 건물을 지었으면 건물이 마음에 안 들어서 못 사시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얘만 따로 판매도 되고 땅하고 같이 판매도 되고, 그러니까 그런 장점이 있죠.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카라반형 또 모듈형 모두 이동이 가능합니다.
지금 측면 공간인데요. 작은 미닫이 창이 하나가 있네요.
아, 그래요. 요 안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는 주방시설이 되어 있고요.
네.
요 소재도 우리 루미 7500하고 똑같잖아요. 아연 강판이라고 해서 철, 그러니까 스틸을 압축해서 그 뒤에 아연을 코팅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코팅제를 하나 더 놓아서 뭐 부식에 굉장히 강하고 굉장히 튼튼한 이 아연 강판은 뭐 몇십 년이 가도 자외선에도 끄떡없는 루미 7500과 똑같은 자재를 사용했습니다.
그쵸. 네, 후면 공간인데요. 역시나 우리 루미 시리즈는 후면부 이렇게 딱 배전함과 실외기가 있네요.
네네, 맞아요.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배전함이 있어서 이렇게 푸시해서 열어보면 메인 가지 차단기가 쭉 있어요. 차단기가 5개가 있죠. 네. 원래 우리 루미는 7개가 있어요. 근데 이제 요 조금 작게 스몰하게 만들다 보니까 굳이 두 개는 더 필요하지 않아서 뺐고요. 5개의 가지 차단기와 메인 차단기가 있고 이렇게 실외기가 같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실외기 위쪽으로는 창이 두 개가 있는데요. 혹시 이게 공간이 나뉘어져 있는 곳일까요?
맞아요.
<laughs>
아, 이제 현님 <laughs> 저희 판다카라반 직원 다 됐어요. <laughs> 맞아요. 아, 이쪽은 샤워실 공간이고요. 이쪽은 지금 말 안 할래요. 이따 들어가서 말씀해 드릴게요.
궁금해집니다.
네.
출입문을 가려고 하는 이 측면에도 정말 또 큰 창이 있네요.
네, 이렇게 픽스창 또 크게 있죠. 크게 있고 시스템 창호 썼어요. 저희 여기 보시면 시스템 창호 썼으니까 일반 하이샤시 아닙니다.
네.
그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시스템 창호하고 루미의 어떤 그 퀄리티. 하이샤시가 뭐 반드시 나쁘진 않지만 그 하이샤시 창을 쓰게 되면 루미의 퀄리티가 조금 다운되거든요. 가격도 물론 저렴해요. 그런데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소재를 바꾼다라는 것은 저희 판다카라반의 자존심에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시스템 창호를 똑같이 썼고요. 도어도 글라스 도어를 썼어요. 그래서 안에가 다 보이죠. 그래서 개방감이 훨씬 더 있게끔 조금 비싸지만 <laughs> 글라스 도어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데 정말 눈이 부시게도 이렇게 외부 등이 있어가지고 바깥에 데크를 설치해서 이용을 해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LED 등, 외부 등 루미처럼 바깥에, 루미 7500처럼 바깥에 설치했고요.
네.
여기에 보통은 다 데크를 하세요. 데크를, 저희는 이제 공장이다 보니까 이렇게 간이 계단으로 해놓긴 했는데 데크를 싹 꾸미셔서 여기서 바베큐해서 안에서 식사도 하시고 그렇게 할 수 있게끔 외부 등도 저렇게 장착을 해놨습니다.
네. 사실 근데 지금 실내에 들어가기 앞서 쉘터라는 명칭이 붙기에는 사이즈가 꽤나 지금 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커요. 저희가 모아 쉘터가 2700에 4100이었는데요.
네.
우리 루미 쉘터는 3000에 4000이에요. 네, 훨씬 더 평수로는 훨씬 더 큰, 그래서 이 폭이 3000으로 넓으니까 아이고, 굉장히 넓어요.
<laughs>
<laughs> 안에 들어가면 굉장히 넓을 거예요.
아이고, 그럼 우리 빨리 이 실내로 이동해 볼까요? <laughs> 네.
그러시죠? 네, 들어가시죠.
네. 지금 실내 공간 딱 디자인이 전체적인 화이트 베이스에 우리 우드 포인트, 또 거기에 화이트 느낌의 템바보드 디자인을 또 주셨네요.
아, 맞아요. 네. 아, 좀 깔끔하게 만들고 싶었어요. 왜냐면, 이렇게 크진 않잖아요. 3m, 4m니까. 이렇게 뭐 7m까지, 막 8m까지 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심플하게 만들고 싶었는데, 심플하다 보니까 이제 화이트 톤을 무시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화이트 톤으로만 했더니, 임팩트가 좀 약해. <laughs> 그래서 우리 루미에 들어가는 홍송나무로 가구를 마감을 해서 또 화이트와 우드가 같이 이렇게 앙상블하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저희 앞에 있는 이 지금 4인용 식탁 테이블이 진짜 큰 사이즈인 것 같은데요. 만약에 이걸 빼고 다른 가구를 놓는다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우리 루미 쉘터에서 이제 옵션 사항에 들어가지 않는, 기본 옵션 사항에 들어가지 않는 몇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도 테이블이에요. 왜냐면 지금 현님이 얘기하신 대로 나는 이 테이블보다는 뭐 좌식 테이블을 하고 싶어요. 뭐 3단 소파를 하고 싶어요. 여러 가지 고객에 따라 취향에 따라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테이블은 기본 옵션은 아니고요. 이걸 빼면 굉장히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뭐 한 세 식구 정도는, 세 명 정도, 세 분 정도는 뭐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죠.
아까 외부에서 말씀을 해주셨듯이 지금 두 개의 공간이 있는데요.
네네.
한쪽은 역시나 화장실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laughs> 맞아요.
네.
저희 판다카라반 화장실은 좁지 않잖아요?
네, 역시나.
네, 굉장히, 네, 맞아요. 이렇게 되어 있어서 뭐 우리 둘이 들어가도 충분할 <laughs> 정도로 만들었고요.
네.
뭐 변기, 세면대, 샤워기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룸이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바닥 소재가 조금 독특해 보여요. 네.
맞아요. 바닥은 타일로 해도 되고 뭐 FRP나 여러 가지 소재들이 있어요. 근데 저희는 타일처럼 생기긴 했지만 타일은 아니고 FRP 소재로 만들어서 타일과 타일은 그 사이 매지에 이제 이렇게 때가 끼는 아니면 곰팡이가 끼는 그런 것들을 FRP는 방지할 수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FRP로 목형으로 떠서 저희가 직접 만든 거고요. 현희님 이렇게 밟아보세요. <laughs> 와, 너무 세요.
진짜 튼튼하죠? <laughs>
FRP 소재는 약간 이렇게 튼튼하지 않다라는 생각들을 하시고 계세요. 왜냐면 모양을 내기 위해서 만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근데 하부 보강을 이렇게 아주 튼튼하게 해서요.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그리고 또 화장실을 나와서 아직 공개하지 않으신 이 비밀의 공간 빨리 공개해 주시죠.
쉘터. 우리 쉘터를 찾으시는 고객의 군을 좀 말씀을 잠깐 드리면, 캠핑장에서 또는 펜션에서 아웃도어, 밖에서 바베큐를 하셔서 이 안에서 드실 수 있게끔 아웃도어 키친 용도로도 많이 아마 각광을 받을 것 같아요.
네.
모아 쉘터가 각광을 좀 받았거든요.
그쵸? 네.
근데 가격이 조금 나가니까 고민들을 조금 많이 하시고는 계셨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쓰실 수도 있고, 또 요새 굉장히 핫하죠. 체류형 쉼터. 체류형 쉼터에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체류형 쉼터가 옛날에는 농막이었거든요.
네.
농막은 거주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농막은 창고라든가 또 거주를 하게 되시더라도 굉장히 불편하게 거주를 하셨거든요. 그런데 나는 이제 체류형 쉼터로 전환, 농막은 뭐 바로 신고하면 전환이 되니까 나 체류형 쉼터로 전환을 하고 싶다. 그래서 거주를 하고 싶다. 거주를 하려고 하면 컨테이너에서 거주하기는 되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 용도, 농막이 체류형 쉼터로 바뀌면서 거주를 할 수 있는 용도, 이게 충분히 가능하잖아요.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을 위한 바로 요 비밀의 방이 있습니다. 예, <laughs> 여기가 다용도, 다목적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오, 따라라라따.
네. <laughs> 이렇게, 뭐, 아직은 여기다 뭘 꾸며놓죠.
<laughs> 네.
왜냐면 고객님들의 사양에 따라 달라지니까, 나는 여기에 옷장을 놓고 싶어요. 아니면 나는 여기 팬트리 룸으로 쓰고 싶어요. 나는 여기에 세탁기를 놓고, 세탁실로 쓰고 싶어요. 뭐, 어떤 거든 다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 다용도실은 아마, 체류형 쉼터를 염두에 두시는 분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공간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혹시나 캠핑장에서 나는 다용도실 필요 없어요 라고 하면 다용도실을 뺄 수 있어요. 요걸 빼서 더 넓은 공간을 하실 수 있어요.
진짜 쓰임새 있게 진짜 정말 다목적으로 쓸 수 있겠네요.
네. 네. 우리 3m, 4m 공간에 이 정도 다목적실이 있으면 충분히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겁니다.
두 개의 공간을 지나 이렇게 또 일자 형태의 또 넓은 주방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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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주방 넓죠.
네.
여기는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저 알아요.
<laughs> 뭐요?
<laughs> 우리 항상 들어있는 뭔가의 그 보일러, 온수통.
아, 맞아. 온수기. 예, 이 안에는 온수기가 있어서요.
네.
50리터 온수기가 있어서 뭐 성인 3명, 4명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그런 온수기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싱크대가 조리대, 싱크볼, 하이라이트 이렇게 약간은 작죠. 집에보다는 작지만 있을 거는 다 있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후드 있고 여기 냉방기 있고 그 다음에 옆에는 냉장고 장이 있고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네. 대표님, 그럼 제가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그럼 기존 우리 루미 제품처럼 화면에 보이는 지금 모든 것들이 혹시 다 기본 옵션 사항일까요?
네. 그렇진 않아요. 왜냐면 체류형 쉼터 세컨 하우스용으로 쓰시는 경우에는 냉장고가 집에 있는 냉장고를 가져오실 수도 있고, 나는 냉장고가 좀 컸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기본적으로 샘플로 이렇게 해놓긴 했지만, 냉장고와 전자레인지는 별도예요.
그래서 난 냉장고가 컸으면 좋겠다 그러면 얘가 조금 더 여기가 뒤로 튀죠. 튀고 이제 얘가 조금 더 줄겠죠. 그래서 여기다 냉장고를 설치를, 그러니까 냉장고하고 전자레인지는 별도고요.
그러면 그 외에 이 주방에 대한 하이라이터랑 다 포함일까요?
후드?
네.
예, 하이라이트 후드는 다 포함이에요.
여름은 또 지나가고 있고 다가오는 또 이제 추워지는 계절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냉난방 그래도 설명해 주셔야죠.
해야죠. 루미 7500, 우리 루미 7500 모델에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는 아시죠?
네.
그 난방에, 난방은 종류가 필름 난방, 판넬 난방, 보일러 난방 이렇게 있어요. 가격 순서대로고요. 복사열 순서예요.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열이 어디까지 올라오느냐. 보통 필름 난방은 한 10cm, 15cm, 그 다음에 판넬 난방은 한 30cm, 보일러 난방은 한 80cm 정도. 저희가 그 루미에 쓰고 있는 키텐 보일러, 그거는 120cm 정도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보일러를 우리 루미 쉘터에도 그대로 장착을 했어요. 그래서 겨울에 뭐 절대 <laughs> 절대 추울 일 절대 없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이 냉난방기, 아니, 그 냉방기가 에어컨이 있잖아요. 에어컨은 원래 루미 7500은 냉난방기를 적용을 했는데 얘는 냉방기만 있어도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냉난방기는 아니고 얘는 냉방기입니다. 여기까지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엔트리 모델에는 그럼 냉난방기로 제공이 될까요?
네, 엔트리 모델은 아시죠? 여기서부터 2.5m body가 더 커지는 거고요.
네.
그 커지는 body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침대를 놓으셔도 되고 소파를 놓으셔도 되고 그거는 고객님들께서 알아서 활용하시면 되고요. 엔트리 모델에는 냉난방기가 적용이 됩니다.
네. 그러면 그 제품 역시 무료로 제공된다고요?
아니요. <laughs> 무료는, 냉방기는 저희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요. 뭐 루미 쉘터 마찬가지이긴 한데 나는 냉난방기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그거는 옵션으로 제공이 돼서 50만 원이 올라갑니다.
네. 정말 우리 루미 시리즈의 따끈따끈한 신제품 레이아웃이죠. 정말 두 가지 버전으로 지금 만나봤는데요.
네, 네.
쉘터와 엔트리 가격만 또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 네. 가격 알려드려야 되죠. 저희 판다 카라반은 정찰제 판매하는 거는 잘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요번에는 저희 판다카라반 만 15년이 된 해예요, 올해가. 그리고 경기도 조금 안 좋고 많이 힘드시잖아요. 저희도 동참한다라는 생각을 갖고 15년 기획전, 처음으로 기획전을 시작했습니다. 루미 엔트리는 정가는 2,350만 원이에요.
오, 진짜 저렴한데요?
싸죠. 저렴하죠. 네, 저렴해요. 판다 카라반이 2,300만 원짜리 카라반을 판매했던 거는 한 8년 전, 9년 전? 그때 그로가 7, 8년 전. 네, 그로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정가라고 말씀해 주시는 건 또 뭔가 창립 15주년 기획전답게 그 뒤에 뭔가 또 이벤트가 붙는다라는 말씀이실까요?
네, 있죠, 있죠, 있죠. 저희가 2천만 원을 넘지 않으려고 정말 노력을 했어요.
자재나 소재나 재질은 똑같이 가면서 그걸 넘지 않으려니까 사실은 저희의 그 마진, 수익률을 줄이는 방법밖에는 없었어요. 그래서 단 50대 이상은 절대 안 됩니다. 단 50대 한정으로 1980만 원.
오, 엄청난 할인인데요?
<laughs> 네.
진짜 파격적인데요?
엄청난. 진짜 파격적이에요. 한 15% 이상, 네, 할인된.
네. 헉, 그렇다면 쉘터는요? <laughs>
<laughs> 쉘터는, 지금 우리 리뷰한 게 쉘터잖아요.
네.
쉘터는 원래 정가는 1850만 원이에요.
네.
그런데 역시 15주년 기획전 가격은 1720만 원.
오, 그 제품도 진짜 할인율이 꽤 많이 됐는데요?
네, 꽤 많이 됐어요. 10% 정도 할인율이 됐고요.
네, 네.
이런 지금 아까 보셨던 이런 루미 시리즈의 모델을 1700만 원대에 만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행운인 것 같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건 정말 저희 수익률을 줄일 수 있는 방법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1720만 원의 루미 쉘터는 30대 한정. 네, 그 다음에 2350만 원짜리를 1980만 원에 판매하는 루미 엔트리는 50대 한정. 딱 그렇게 한정 판매할 거예요.
와. 진짜 파격적으로 할인을 하는 만큼이나 또 우리 영상이 채널에 업로드가 되면 전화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올 것 같아요.
금방 올 것 같아요. 지난번에도 1000만 원대 우리 카라반 잠깐 그 재고 카라반 했던 적 있잖아요.
네, 네,
당일날, 우리 일요일날 아마 저희 나가죠?
네.
월요일날 바로 그냥 전화상으로 계약이 돼서 벌써 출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기획전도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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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응이 좋으실 것 같아요.
또 영상 올라가고 나면 또 우리 2차 매니저님 전화기가 정말 불이 나겠는데요. <laughs> 그러면 이 제품의 출고 기간과 또 AS는 어떻게 될까요?
<laughs> 네. 출고 기간은요? 아마 이제 계약하시는 거에 따라서 앞에 몰리냐 뒤에 몰리냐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보통 한 3개월 정도 주시면 여유가 있을 것 같고요. AS는 저희 판다카라반은 AS 정말 확실하잖아요. AS는 이게 가격이 저렴하니까 AS를 안 나온다? 전혀, 전혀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정말 똑같이 다른 시리즈 라인업과 똑같이 AS 다 되는 거고요. 또 하나는 팁을 좀 드리면 루미 쉘터와 루미 엔트리를 같이 구입하셔도 루미 7500 가격보다 조금 비싼 이 기획전 때 구입을 하시게 되면 그런 찬스가 될 것 같아요. 한 3700이면 두 대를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쵸.
요거는 요 시기 빼면 정말 판다카라반에서는 절대 불가능한. <laughs>
그쵸. 진짜 이 시기를 놓치시면 안 되십니다.
네.
판다카라반 창립 15주년 기획전답게 정말 파격적으로 준비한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정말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되고요.
네.
그럼 전 지금까지 판다카라반의 이현.
판다카라반의 남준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